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아이들 이제 또 보니까 물고픈 아이들도 많아요. 이렇게 보면 물이 고파가지고 확실히 이제 베란다보다는 노지 아이들이 물을 많이 고파하죠. 비 오고 나서는 한 번도 물을 안 줬기 때문에 이렇게 물 고파하는 아이들이 많네요. 아이도 얼마 전에 분갈이 하고 나서 물은 안 줬었거든요. 시들시들 물을 조금 저녁에 좀 줘야 되겠네요. 밤에는 바람이 좀 불어주니까 그래도 물을 조금 줘야 되겠고, 전체적으로 보면 좀 입장이 짱짱한 아이들은 괜찮은데 이렇게 좀 얇고 이런 아이들은 지금 많이 물고파 합니다. 조금씩 기온이 많이 안 올라갔으니까 저녁에 물을 조금 줘야 되겠어요. 조금씩 다니면서 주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뭐 물을 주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입장이 좀 말랑말랑하고 아래 입장이 이런 아이들 보면서 물을 주면 돼요. 너무 물을 안 주면 저렇게 하엽을 많이 만든답니다. 지금 물을 못 먹은 아이들은 하엽을 많이 만들고 있어요. 퍼플 딜라이트 같은 아이들은 뭐 입장이 통통하니까 또 물을 좀 덜 줘도 되고, 이렇게 얇은 아이들 키싱이나 이렇게 이런 물은 이런 얇은 입장이 얇은 아이들은 물을 조금씩 밤에 돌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밤에는 이제 좀 말리면 되니까 해가 떨어질 때 딱 주면 되고, 여기 보시면 요 아이들은 요거는 데비철화고 요거는 엘크혼 철화예요. 요 두 아이는 제가 유튜브를 하시는 다육 영은님에게 선물을 받은 겁니다. 요 데비철화는 다육 영은님이 나눔을 하셨어요. 얼마 전에 나눔을 해가지고 발표를 하셨는데 제가 데비철화가 이렇게 당첨이 됐었거든요. 제가 사실 일반 구독자님들이 더 많이 받아가시면 좋은데 <laughs> 데비 철화가 없다 보니까 저희는 그럼 요거를 받았답니다. 근데 요걸 보내면서 또 엘크혼 철화 요 아이도 하나에 같이 보내주셨네요. 제가 좀 예전에도 다육 영어님한테 선물을 받은 적이 있거든요. 창을 선물을 받았었잖아요. 그런데 또 감사하게 이렇게 엘크혼 철화까지 두 아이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아이들은 여름에 이제 보내놓으니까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보내놓고 이제 택배가 그때 좀 안 될 때 그럴 때였거든요. 근데 잘 왔습니다. 잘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여름이라 빨리 오랫동안 못 놔두고 분갈이를 싹 해가지고 제가 여기 저면관수를 한번 싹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들이 지금 짱짱해졌어요. 아이는 이제 분갈이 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너무너무 이제 시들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보내시느라고 물을 좀 많이 굶기셨나 봐요. 그래서 분갈이 해가지고 저면관수 한번 싹 했더니 잎장이 짱짱해졌어요. 이 아이는 엘크혼 철화고 이 아이는 데이비 철화입니다. 데이비 철화가 보라보라 색감을 유지하면서 아주 매력적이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철화 쪽에 많이 엮여 있고 생얼도 있고 이래요. 꽃대는 제가 잘랐어요. 꽃대를 자르고 이렇게 멋진 아이들을 제가 선물을 받았네요. 두 아이 제가 잘 키울게요. 열심히 보살피면서 예쁜 모습으로 또 키워가지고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육영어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또 기회 되면 통화는 한 번씩 하니까 제가 또 전화 드릴게요. 잘 키울게요. 오늘은 양진을 데리고 나왔어요. 양진이 이 아이가 저는 이상하게 양진이 참 까다롭네요. 애가 깔칠한 아이인가 봐요. 지금 초록초록하죠. 이 아이가 이제 겨울에 살짝 냉해도 왔고 해서 뽑아가지고 이제 목대가 거의 다 물러 있더라고요. 그래서 뽑아가지고 스티로폼 박스에 제가 심어가지고 봄비 다 맞춰가지고 며칠 전에 뽑아서 한 4일 말렸다가 여기 분에 앉혔어요. 여기 분에 앉혔는데 지금은 이제 분에 앉힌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그늘 쪽에 놔두고 있는데 여기 양진이 저는 잘 안 돼요. 이게 1년 넘게 있었는데 잘 크다가 겨울부터 딱 시름시름 하더니 안 돼서 좀 키웠습니다. 제가 스티로폼 박스에서 키워가지고 뽑아 심었는데 이 아이가 깍지 같은 것도 좀 잘 오더라고요. 저희 집 웬만한 아이들이 깍지를 입지 않는데 이 아이는 깍지도 한번 왔었어요. 그래가지고 많이 몸살을 앓았던 아이인데 조금 있다가 이제 저기 해가 조금씩 드는 쪽으로 옮기면 또 빨갛게 물을 들이는 예쁜 아이잖아요. 저한테는 좀 까칠한 아이네요. 그래도 여기 목대 있는 쪽에 보시면은 아주 자구를 어마어마하게 달았더라고요. 너무 많이 달아서 얘도 제가 분에 심기 전에 이렇게 자구를 다 떼어냈어요. 왜냐면 너무 많이 붙어 있는데 깍지도 잘 생기고 또 이 아이가 저한테 좀 까칠한 아이여가지고 여기 목대 있는 쪽에 좀 시원하게 자구를 다 떼어냈답니다. 다 떼진 않아도 몇 아이씩만 딱 놔두고 두 개, 세 개만 놔두고는 여기 자구를 다 떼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아이도 이렇게 조금 상토를 조금 높여가지고 심었는데 여기 한 일주일도 안 됐거든요. 한 일주일 안 되고 5일 됐나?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어떤 아이들은 벌써 뿌리를 이렇게 쏙 올렸어요. 뿌리가 나왔더라고요. 아직까지 나온 아이도 있고 나온 아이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양진도 이렇게 자구 분리해 가지고 꼭 이게 막 많이 품고 싶어서는 아니고 요 본 얼굴을 위해서 저는 이렇게 자구를 좀 분리했답니다. 근데 또 원체 자구를 많이 다는 아이예요. 그죠? 그래서 또 이렇게 분리해줘도 또 자구를 많이 올려줄 거예요. 네. 너무 제게는 까칠한 양진을 이제 좀 올해는 여름에 잘 견뎌가지고 잘 키워봐야 될 텐데 좀 신경 쓰이는 아이네요, 양진. 그리고 요거는 핑크베라잖아요. 핑크베라하고 홍화장을 데리고 났는데, 핑크베라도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여기 목대 있는 쪽에 자구 분리를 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여기 밑에 남아있던 아이들은 지금 얼굴을 많이 키웠어요. 아주 아주 자구가 많았잖아요. 근데 지금 남아있는 아이들은 또 얼굴을 많이 키웠습니다. 그래도 많은 편이에요. 작은 편이 아니에요. 핑크베라도 이렇게 보면은 농장에서 봐도 참 자구를 많이 다는 아이더라고요. 이 아이도 특히나 자구를 좀 많이 달아요. 저희 집만 많이 다는 줄 알았더니 농장 아이들도 자구를 좀 많이 달았더라고요. 자구 목대에 분리를 해줬는데 이게 남아있는 아이들은 좀 지금 많이 자랐습니다. 자랐고 이쪽도 엄청났었잖아요. 막 자구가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이것도 지금 아주 밑에 있는 아이들이 얼굴을 많이 키웠어요. 자그마한 아이 얼굴이 많았거든요. 근데 남아있는 아이는 많이 키웠네요. 이쪽 아이는 또 여기 또 많이 키웠죠. 이제 조금 있으면 엄마 얼굴을 따라가게 된답니다. 이렇게 자구 분리를 해가지고 이제 전체적으로 다 키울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저는 분리를 해가지고 수형을 잡아서 키우는데, 사실 요거 자구 분리한 아이를 제가 저렇게 심었었는데 그때 비가 계속 오는 시기였어요. 완전히 막 맨날 며칠 비가 오는데 제가 그거를 깜빡하고 안으로 비를 안 들이치는 쪽으로 했어야 되는데 저희가 구석에 저기다 놔뒀더니 그걸 깜빡했네요. 그래서 싹 내려앉았더라고요. 아우, 아깝죠. 몇 개 금방 자라거든. 사실 요거 분리한 아이, 요런 아이들이 더 빨리 자라거든요. 근데 싹 내려앉았더라고요. 너무 비를 많이 맞아가지고. 근데 여기 지금 남아있는 아이들은 잘 크고 있습니다. 또 더 크면 더 많아지면 또 몇 아이 더 분리하면 돼요. 그럼 수형을 만들면 되겠죠. 이거는 이렇게 축축 이렇게 늘어지게 이렇게 크네요. 물이 더 들어야지 예쁜데 올해는 좀 더딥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물을 안 빼고 예쁘더니 올해는 많이 더뎌요. 물을 더디게 들이네요. 이거는 홍화장이잖아요. 홍화장도 제가 자구를 분리했잖아요. 그랬더니 여기 남아있는 아이들은 지금 많이 자랐습니다. 크기가 쑥쑥 몰라보게 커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분리한 아이들은 이 아이도 마찬가지 핑크베라하고 같이 심어놨는데 제가 관리를 못했죠. 보시면 분리한 자리에 밑에 있는 아이들은 지금 얼굴을 많이 키웠어요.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구가 너무 많으면 요 아이들이 이제 수형도 그렇지만 요 자라날 공간이 부족하잖아요. 그리고 얼굴도 많이 못 키우고, 그래서 자구를 저는 이렇게 분리해 가지고 키운답니다. 밑에도 몇 개 분리해 줬죠. 근데 사실 요거 분을 옮기면서 밑에다 하려고 했는데 넓어지는 바람에 이제 밑에는 안 하고 목대 있는 쪽에 분리를 많이 했어요. 요 두 아이는 자구를 제가 못 못 살렸고 안타까운 <laughs> 일입니다. 못 살렸습니다. 아까워요. 이렇게 하면 또 이거 잘 자라는데, 그러면 주위에 있는 동생들이 와서 쏙쏙 뽑아가기도 하고 그런데 제가 저거는 손을 못 봐서 그래요. 요게 홍화장입니다. 또 홍화장은 제가 앞전에 영상을 보여드리기 전에 여기 있는 옆에 조그만 있는 아이를 잘라 가지고 콩분에서 키웠던 아이예요. 콩분에서 키웠는데 이번에 이제 화분이 떨어지면서 깨지는 바람에 제가 조금 큰 분으로 옮겼어요. 이 아이도 이렇게 이제 콩분에 있다 보니까 못 자랐는데 조금 큰 분으로 옮겨 놓으면 아이도 좀 있으면 요 본 엄마처럼 이렇게 수형을 만들면서 커줄 거예요. 이렇게 자구를 분리해 준 아이가 이제 많이 자랐었거든요. 이건 조금 됐습니다. 그래도 요 얼굴은 하나 따로고 자구 분리해 가지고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다 따로입니다. 근데 분리한 고기 밑에서도 이렇게 또 자구를 쏙 올려요. 귀엽죠? 이게 이제 아직까지 자리를 못 잡았습니다. 자구를 조그매 아이들을 쏙 올리고 있네요. 홍화장 아주 번식력이 좋고 자구를 많이 다는 아이들이 키워보니까 몇 아이들이 있어요. 다 그렇진 않은데 이렇게 보니까 홍화장이나 핑크베라, 양진 이런 아이들은 정말 정말 자구도 많이 달아주는 착한 아이예요. 그죠? 예쁘죠? 자구도 많이 달아주면 착하잖아요. 이렇게 요거는 가을의 설입니다. 목대가 좋죠. 가을의 설이 아이도 이제 제가 백봉 데리고 올 때 산초다육 사장님께서 하나에 주셨어요. 그래서 얘도 분갈이를 했죠. 가을의 서리가 철화라고 주셨는데 가을의 설이 철화라네요. 이것도 더 입장은 좀 많이 떨궜어요. 그래도 더 이제 반그늘에 놔두면서 요양을 시키면 더 풍성한 모습을 가을에 보여줄 것 같은데 참 예쁘죠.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을 살짝 들인 모습이 너무너무 예쁜 가을의 설입니다. 이것도 잘 키워야겠죠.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물고픈 아이들 물 조금씩 주면서 또 여름 장마철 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져보고 조금씩 주시면 돼요. 만져보면 또 느껴지잖아요. 이런 몰라코 같은 아이는 짱짱하잖아요. 근데 물랑물랑한 아이들은 조금씩 둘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물을 주면서 여름에도 키우기 때문에 조금씩 주시면 돼요. 이렇게 오늘은 양진, 제가 제일 키워본 아이들 중에서 힘든 양진 이렇게 또 밭에서 뽑아가지고 분갈이 하고, 이 아이를 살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꾸 입장을 떨구는 거 보니까 지금도 상태가 안 좋은데 관리를 좀 잘 해야 되겠네. 또 이렇게 제가 아이들 키우는 모습 잠시 이야기하고 선물도 감사히 받았다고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합시다.